먼저 연예뉴스 아이 채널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최근 몇 년 사이 트로트 음악은 놀라운 부활을 이루며 대한민국 음악계에서 주목받는 트렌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 이상 중장년층만을 위한 장르가 아니라 젊고 재능 넘치는 아티스트들이 대거 등장하며 현대적인 감성과 새로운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2025년 8월은 수많은 트로트 스타들의 컴백과 신작 발표가 예고된 만큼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트로트 격전지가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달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7인을 함께 소개해드릴 텐데요. 그중 적어도 한 명은 여러분을 깜짝 놀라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7. 신승태. 무대 장악력과 내공 있는 보컬로 승부하는 남자 가수. 신승태는 SNS나 미디어에 자주 등장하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현장 무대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이미 많은 음악 팬들에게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남자 트로트 가수입니다. 무대가 살아있는 가수라는 별명처럼 그는 각종 전통 음악제나 지역 문화행사에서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며 진짜 무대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방향은 화려한 비주얼이나 트렌디한 스타일과는 거리가 있지만 바로 그 꾸밈 없는 진정성이 오히려 큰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완성도는 물론 한 음절 한 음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신승태만의 특별한 무기입니다. 시장 트렌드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음악 색깔을 지키며 활동해온 그는 진짜 음악을 찾는 팬들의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2025년 8월에는 국민음악제, 지역축제 등 대형 무대에서 그의 라이브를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무대에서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곡은 전통 트로트와 현대 민속음악을 결합한 퓨전 민요 트로트 스타일의 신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 무대가 관객들의 감성을 사로잡는다면 신승태는 단순한 현장 가수를 넘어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를 수 있는 결정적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 6. 김용빈. 미디어에는 드러나지 않지만 음악으로 말하는 남자 가수. TV 예능이나 대형 방송에 자주 등장하지 않지만 김용빈은 진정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꾸준히 주목받고 있는 남자 가수입니다. 그는 화려한 이미지를 앞세우기보다는 음악 그 자체로 감동을 주는 스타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요란한 마케팅 없이도 그의 음악은 조용히, 하지만 깊숙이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듭니다. 김용빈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하고 담백한 편곡 속에서도 깊은 감정을 이끌어내는 능력에 있습니다. 최신 기술이나 이펙트에 의존하지 않고 순수한 보컬만으로 무대를 채워내는 그의 스타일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그는 대규모 방송보다 소규모 음악회나 전통 공연 무대에 자주 서며 관객이 음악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선호합니다. 그래서일까요? 그의 새 앨범이나 무대 영상은 팬들 사이에서 하나의 숨겨진 보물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2025년 8월에는 일반 공개 없이 진행된 공연 실황을 바탕으로 한 라이브 레코딩 앨범이 비공식적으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화려한 홍보는 없지만 진정성 있는 음악이기에 오히려 더 많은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대중적인 열풍을 노리지 않지만 그만의 방식으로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무게감 있는 존재감을 드러내는 아티스트입니다. 5. 박서진 공백을 깨고 돌아오는 남자 가수. 이번엔 반전이 있을까? 2025년 8월 가장 기대되는 트로트 가수 명단 속에서 박서진은 특별한 존재입니다. 서민적인 이미지와 따뜻한 음색으로 잘 알려진 그는 특유의 진솔한 무대 매너와 소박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방송 활동을 줄이고 무대에서 한 발 물러나 있었던 그는 음악적 재정비를 위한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가 오랜 침묵을 깨고 이번 여름 새로운 음악으로 컴백할 예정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에 발표될 곡은 퓨전 트로트를 지향하며 전통 트로트의 일렉트로닉 악기와 민요적 요소, 그루브를 결합한 실험적인 작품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소박하고 따뜻한 이미지가 강한 그에게 있어서는 다소 파격적인 시도이지만 동시에 음악적 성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박서진은 요즘 핫한 젊은 트로트 스타들처럼 SNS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진 않지만 오히려 그 공백이 이번 복귀에 대한 기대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컴백이 대중의 감성에 정확히 닿는다면 그는 2025년 트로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반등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3. 손태진 오페라에서 트로트로 품격 있게 경계를 넘나드는 남자 가수. 트로트가 점점 더 젊어지고 다채로워지는 가운데 손태진은 기존의 틀을 깨는 신선한 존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성악과 출신의 남자 가수로서 그는 클래식한 발성과 무대 장악력, 그리고 기품 있는 분위기로 이미 팬텀싱어 우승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바 있습니다. 하지만 손태진의 진짜 도전은 바로 트로트 장르로의 과감한 진입입니다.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는 오페라적인 극적인 감정 표현과 한국적인 민요의 정서를 섬세하게 결합하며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의 트로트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하는 도구를 넘어 하나의 감정극이자 예술적인 퍼포먼스로 전달됩니다. 2025년 8월에는 트로트와 크로스오버를 결합한 미니 앨범 발매가 예정되어 있어 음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팬은 물론 클래식 애호가들까지 사로잡을 만한 이 앨범은 손태진만의 예술성과 음악적 깊이를 제대로 보여줄 무대가 될 것입니다. 단 하나의 무대, 단 하나의 장면이 바이럴을 일으킨다면 손태진은 고급스럽고 예술적인 트로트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인물입니다. 그가 트로트 장르에 가져올 변화는 단순한 스타일을 넘어 장르의 경계를 다시 정의하는 새로운 기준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대적인 감각으로 새롭게 재해석되고 있는 트로트 음악의 흐름 속에서 박지현은 단연 눈에 띄는 젊은 남자 가수입니다. 부드러운 외모, 자신감 넘치는 무대 매너, 그리고 따뜻하면서도 깊이 있는 미성으로 그는 2024년 말 방송된 음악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 이후 단숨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매력은 겉모습이 아닌 실력에 있습니다. 그는 짧은 시간 안에 강한 인상을 남기며 진짜 실력파 신인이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결합해 새로운 사운드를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사랑해온 그는 장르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발라드나 퓨전, R&B와 같은 다양한 장르를 과감히 시도하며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확고히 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통과 트렌드를 조화롭게 아우르는 능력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2025년 8월에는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신곡 발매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번 곡은 이전보다 훨씬 더 젊고 파격적인 스타일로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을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찬원이 깊이 있는 감성과 안정된 무대로 중심을 잡고 있다면 박지현은 트로트계의 변화와 혁신을 이끄는 상징적인 젊은 남자 가수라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번 여름 트로트 판도를 뒤흔드는 인물은 바로 그일지도 모릅니다. 젊은 세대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뜨거운 인기를 누리고 있는 인물을 꼽자면 단연 이찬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이후 그는 트로트 왕자라는 별명에 걸맞게 따뜻한 이미지, 감미로운 보컬, 그리고 팬들과의 깊은 교감으로 독보적인 존재감을 구축해왔습니다. 전국을 돌며 열린 콘서트는 매번 매진을 기록했고 발표하는 곡마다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대중성과 실력을 동시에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8월 발매 예정인 새 앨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SNS를 통해 공개된 짧은 티저만으로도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이찬원 특유의 감성을 살린 자전적인 이야기와 트로트 전통의 현대적인 발라드 감성을 가미한 음악으로 구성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문가들 역시 그가 여름 시즌 차트를 다시 한번 점령할 가능성이 높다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이미 수많은 팬들이 그의 귀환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찬원이 다시 한번 왕좌를 지켜낼 수 있을지 아니면 새로운 돌풍이 불어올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2025년 8월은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경쟁이 펼쳐질 시기로 예상됩니다. 무대에 오를 7명의 아티스트들은 각자의 음악적 색깔과 전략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달 활동을 통해 그 진가를 증명하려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음원 순위나 조회수를 넘어 누가 더 새롭고 감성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지가 이번 경쟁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이찬원은 여전히 강력한 지지층과 안정된 인기 덕분에 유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박지현은 과감한 도전과 젊은 에너지로 점점 존재감을 넓혀가고 있으며 손태진은 예술적 깊이가 느껴지는 클래시컬 트로트로 독보적인 스타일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신승태와 김용빈처럼 대중매체에 자주 등장하지 않는 가수들은 오히려 현장 무대에서의 몰입감과 진정성으로 반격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결국 누가 이길지는 단 한 번의 무대, 단 한 곡의 노래, 그리고 단 하나의 감정에 달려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누구입니까? 이 여름 차트를 지킬 사람은 누구이며 놀라운 반전을 만들 다크호스는 누구일까요? 여러분만의 예상 탑 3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과연 실제 결과와 얼마나 맞아떨어질지 함께 지켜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날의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만을 위한 음악이 아닙니다. 젊은 아티스트들의 참여와 도전을 통해 트로트는 이제 대중문화의 한 흐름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무는 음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25년 8월은 그런 변화의 흐름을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가장 생생한 순간입니다. 각자의 매력과 스타일을 지닌 7명의 가수들이 무대를 수놓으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트로트의 다채로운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입니다. 트로트를 오래 사랑해온 팬이든 이제 막 관심을 갖기 시작한 사람이든 이들의 음악은 분명히 당신의 감정을 건드릴 무언가를 품고 있습니다. 이번 달 그들이 펼칠 음악의 여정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신곡부터 무대까지 그들의 한 걸음 한 걸음이 곧 트로트의 진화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과 감동을 함께 나눠주세요. 어쩌면 여러분이 가장 먼저 다음 트로트 스타를 발견하는 주인공이 될지도 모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트로트를 사랑하시고 더 많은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연예뉴스 아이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8월 위 주인공은 누구인가요? 아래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저도 하나하나 재미있게 읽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음악 이야기로 찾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